지난 두 달 동안 건설사가 몇 곳이나 문 닫았는지 아십니까? 백세 곳입니다. 하루에 일 점 팔 곳씩 사라진 겁니다. 육삼 빌딩 지은 신동아건설도 무너졌고요. 경남 이 위 대저건설도 쓰러졌습니다. 그런데 이게 시작일 뿐입니다.
사월에 본격적으로 터진다는 겁니다.
왜 사월일까요? 십이월 결산법인 실적이 그때 공개되거든요. 장부 열어보면 빚이 자본의 네 배 넘는 곳이 줄줄이 나올 겁니다. 더 무서운 건 뭘까요? 전국 미분양이 칠만 이천 가구인데도 건설사들이 계속 짓고 있다는 겁니다. 다 지어놓고도 못 판 악성 미분양만 이만 팔천 가구입니다. 그런데 타워 크레인은 멈추지 않습니다. 안 팔릴 걸 알면서 왜 또 짓는 걸까요? 오늘 건설사들이 죽어도 말 안 하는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올해 폐업이 육백십 곳입니다. 역대 최대 규모거든요. 이천이십이 년 백칠십 곳에서 이천이십삼 년 삼백육십 곳으로 두 배 뛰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육백사십일 곳을 넘어 이천이십오 년은 그것도 넘어선 겁니다. 중견 건설사까지 무너지고 있습니다. 신동아건설이 일월에 법정관리 신청했습니다. 시공능력평가 오십팔 위였어요. 대저건설은 백삼 위였습니다. 삼부토건은 칠십일 위였고요. 부채 비율이 이천일백십육 퍼센트까지 갔거든요. 대우조선해양건설은 팔십삼 위였는데 자율협약 신청했습니다. 올해만 아홉 곳 중견 건설사가 법정관리에 들어갔습니다. 시공능력평가 백 대 건설사 중 이십오 곳이 영업손실입니다. 사분의 일이 적자라는 거예요. 부채비율 사백 퍼센트 넘는 곳이 일곱 곳입니다. 금호건설 보십시오. 시공능력평가 이십 위입니다. 지난해 영업손실 천팔백십팔억 원 냈습니다. 부채 비율이 오백팔십구 퍼센트까지 치솟았고요.
동부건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엔 영업이익 삼백이억 원 냈는데요. 지난해 구백육십구억 원 적자 전환했습니다. 이수건설은 부채 비율이 팔백이십 퍼센트입니다. 한양산업개발은 팔백십칠 퍼센트고요.
대방산업개발은 오백십삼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 이백 퍼센트 넘으면 위험 신호입니다.
이 회사들은 그 두 배가 넘거든요.
대형 건설사들도 자산 팔기 시작했습니다. 롯데건설이 본사 부지 매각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잠원동 본사 말입니다.
디엘그룹은 호텔 삼 곳을 매물로 내놨고요. 지에스건설은 자회사 팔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중견 건설사 임원과의 술자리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소주가 몇 잔 들어가니까 속마음을 털어놓더군요. 우리 회사 지방에 아파트 세 개 단지 지었는데요.
솔직히 하나도 안 팔릴 줄 알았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했냐고 물었습니다. 인구 통계 봤거든요. 그 동네 십 년 뒤면 학교 세 개 문 닫습니다. 젊은 사람들 다 빠져나가요. 그럼 왜 지었냐고 물었습니다. 안 지으면 회사가 먼저 망합니다. 땅 사는데 오백억 빌렸어요. 안 지으면 이자만 매달 이억 오천만 원씩 나갑니다. 그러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절대 지방 아파트 안 삽니다. 미쳤어요? 제 돈 주고 사게요? 자기가 만든 아파트를 자기는 안 사는 겁니다. 더 재미있는 건 뭘까요? 그 임원이 최근에 집을 샀습니다. 어디에 샀을까요? 서울 강남입니다. 그래도 강남은 안전하잖아요. 사람이 계속 몰리니까. 지방 아파트는 안 팔릴 줄 알면서 짓습니다. 근데 본인은 절대 안 삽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이 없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거든요. 그 임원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도 알아요. 이거 폭탄 돌리기라는 거. 근데 안 돌리면 우리가 먼저 터집니다. 그래서 일단 짓는 겁니다. 왜 하필 사월일까요? 십이월 결산법인 사업보고서가 사월에 나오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재무제표가 공개됩니다. 매출이 얼마고 빚이 얼마인지 다 나오는 겁니다. 신용평가사들이 이걸 보고 등급을 매깁니다. 예상보다 나쁘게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신용등급이 뚝 떨어집니다. 등급 떨어지면 조달금리가 폭등합니다. 은행에서 돈 빌릴 때 이자가 확 올라간다는 겁니다. 더 무서운 건 대환대출이 막힌다는 겁니다. 대환대출이 뭐냐면요. 빌린 돈 갚을 돈이 없을 때 다른 데서 또 빌려서 갚는 겁니다. 자전거 돌리기라고 하죠. 신용등급 떨어지면 이게 안 됩니다. 은행에서 안 빌려주거든요. 그럼 만기 도래한 어음을 못 막습니다. 부도입니다. 건설사들 매출 채권 보십시오. 받아야 할 돈이 쌓여 있다는 겁니다. 한국신용평가 분석 보면요. 신용등급 A 이상 주요 건설사 십 곳 중에 십 곳이 매출 채권 비율 삼십 퍼센트 넘습니다. 매출의 삼분의 일을 못 받고 있다는 겁니다. 공사는 했는데 돈을 못 받는 겁니다. 왜 못 받습니까? 시행사가 돈이 없거든요. 시행사는 왜 돈이 없습니까? 분양이 안 되니까요. 분양 안 되면 시행사한테 돈 안 들어옵니다. 시행사가 건설사한테 공사비를 못 줍니다. 건설사는 은행 이자를 못 냅니다. 악순환입니다. 여기서 올해 초 한 중견 건설사 회의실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씨에프오가 재무보고를 하고 있었어요. 지방 세 개 사업장 분양률이 평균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피에프 대출이자가 한 달에 팔억씩 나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물었습니다. 공사를 멈춰야 합니다. 더 지으면 손실이 커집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시공팀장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미쳤어요?
멈추면 책임준공 의무 위반입니다. 이천구백억 떠왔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계속 짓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돈이 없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자산을 팝니다. 회사가 보유하고 있던 서울 사옥 부지를 매각했어요. 이백억 받았습니다. 이 돈으로 뭘 했을까요? 지방공사를 계속한 겁니다. 팔릴지도 모르는 아파트를 짓느라 회사 건물을 판 겁니다. 그 회의실에 있던 한 임원이 나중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회사 내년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근데 멈추는 순간 확실히 망합니다. 그래서 일단 달립니다. 금융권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부동산 PF 사업성 평가를 매 분기 하거든요. 일 분기 평가가 사월입니다. 여기서 유의 또는 부실 우려 판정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만기 연장 거절당합니다. 대출 만기 오면 돈 갚으라는 겁니다. 못 갚으면 파산이고요. 업계에서는 이십여 개 건설사 명단이 돌고 있습니다. 사월에 법정관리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사월은 그래서 분수령입니다. 장부를 열어보는 날이거든요. 삼 부 부동산 PF 백칠십칠조 원 폭탄. 부동산 PF 규모가 지금 백칠십칠조 구천억 원입니다. 작년 구월 기준이거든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엔 이백이조 삼천억 원이었는데 줄어들었습니다. 이십사조 사천억 원이 빠진 겁니다. 좋아진 걸까요? 아닙니다. 이 중에서 문제가 있는 게 십팔조 이천억 원입니다. 유의 판정이나 부실 우려 판정 받은 겁니다. 원체의 십 퍼센트입니다. 브릿지론은 더 심각합니다. 정상 비율이 육십팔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삼십이 퍼센트가 문제라는 겁니다. 토지담보대출은 더합니다. 중소금융권 토담대 연체율이 삼십이 퍼센트를 넘었거든요. 삼 건 중 일 건이 이자도 못 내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가짜 본 PF 얘기를 해야 합니다. 본 피에프가 뭐냐면요. 본격적인 피에프라는 겁니다. 브릿지론보다 금리가 낮고 만기가 깁니다. 원래는 착공하면 본 피에프로 전환합니다. 근데 지금은 착공도 안 했는데 본 피에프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브릿지론 만기가 다가오는데 갚을 돈이 없거든요. 그래서 본 피에프로 갈아타는 겁니다. 금리 낮추고 만기 늘리는 거죠. 문제를 뒤로 미루는 겁니다. 나중에 더 큰 금액으로 터집니다. 피에프가 뭔지 설명하겠습니다. 프로젝트 파이낸싱입니다. 닭을 키워본 적 있으십니까?
닭을 한번 사면 그 뒤로 닭이 알을 낳습니다. 내가 뭘 안 해도 닭이 알아서 알을 낳아주는 겁니다. 피에프는 정반대입니다. 닭도 없는데 알부터 팔아먹는 겁니다. 일반 대출은 지금 있는 걸 담보로 잡습니다. 집이 있으면 집을 담보로 잡는 거죠. 피에프는 다릅니다. 아직 없는 걸 담보로 잡습니다. 미래에 지어질 아파트를 담보로 돈을 빌리는 겁니다. 한국에서만 가능합니다. 선분양 제도가 있거든요. 집을 짓기 전에 먼저 팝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 퍼센트 받는 거죠. 아파트 다 짓기도 전에 돈이 들어옵니다. 이 돈으로 피에프 대출 갚고 공사비 씁니다. 한국개발연구원이 삼백 개 사업장 조사했습니다. 자기 자본 비율이 삼 퍼센트였어요. 미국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일본은 삼십 퍼센트, 호주는 사십 퍼센트거든요. 한국만 갈라파고스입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때 만들어진 구조입니다. 정부가 건설사들 부채 비율을 낮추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시행사와 시공사를 분리했습니다. 겉으로 보면 건설사 부채 비율이 낮아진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어떨까요? 시행사 망하면 건설사가 책임집니다. 보증을 섰거든요. 똑같은 겁니다. 정부는 자기 자본 비율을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십 퍼센트로 올리겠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당장은 삼 퍼센트입니다. 삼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가려면 얼마나 걸릴까요? 적어도 삼십오 년입니다. 그 사이에 뭐가 터질까요? 건설사가 줄줄이 무너집니다. 사 부 지방 미분양 악몽. 전국 미분양이 칠만 이천 가구입니다. 이 중에서 준공 후 미분양이 이만 팔천 가구거든요. 악성 미분양이라고 합니다. 다 지어놓고도 못 판 겁니다. 악성 미분양의 팔십사 점 오 퍼센트가 지방에 집중돼 있습니다. 이만 삼천칠백삼십삼 가구입니다. 왜 악성이냐면요. 시간 지날수록 가치가 떨어지거든요. 새 차 사면 바로 중고차 됩니다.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도 안 살아도 준공되면 신축 아니에요. 대구가 제일 심합니다. 미분양 팔천팔백칠 가구입니다. 악성 미분양만 이천육백칠십삼 가구예요. 부산도 심각합니다. 전북도 마찬가지고요. 충북도 비슷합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사람이 없거든요. 전국 이백이십팔 개 시군구 중 백오 곳이 소멸 위험 지역입니다. 거의 절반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일자리 찾아 서울로, 수도권으로 다 갑니다. 남은 건 고령 인구뿐이에요. 지방 부동산 중개업소 사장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산 신도시에 이억 원대 아파트가 안 팔립니다. 가격 문제가 아니에요. 지역 매력 문제입니다. 경매 나온 빌라나 오피스텔 보십시오. 감정가의 오천육십 퍼센트에 낙찰됩니다.
정부가 대책 내놨습니까? 씨알리츠 만들었습니다. 공공이 미분양 사주겠다는 겁니다. 효과 있을까요? 거의 없습니다. 미분양된 이유가 뭡니까? 수요가 없어서입니다. 정부가 사봤자 공실로 남습니다. 결국 세금으로 건설사 살리는 겁니다. 일본 다마 뉴타운 보십시오. 천구백칠십 년대 꿈의 신도시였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됐을까요? 공짜로 줘도 안 갔습니다. 유령 도시가 됐거든요. 한국 지방이 지금 그 길로 가고 있습니다. 오 부. 내 전세 보증금은 안전한가? 역전세가 뭔지 설명하겠습니다. 전세 보증금이 집값을 넘어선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집값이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근데 전세 보증금이 이억 팔천만 원이에요. 전세가율이 백십이 퍼센트입니다. 완전히 역전된 겁니다. 한국은행 추정으로 역전세 위험 가구가 백이만 육천 가구입니다. 최악의 경우를 생각해 보십시오. 신축 아파트에 전세 들어갔습니다. 건설사가 망했어요. 시행사도 부도났습니다. 집이 경매 넘어갑니다. 경매에서 팔립니다. 그런데 은행 대출이 먼저 갚아집니다. 그 다음이 세금입니다. 전세 보증금은 제일 나중이거든요. 남은 돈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전세금 한 푼도 못 받습니다. 에이치유지 손실 보십시오. 주택도시보증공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삼조 팔천육백억 원 손실 봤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엔 이조 오천이백억 원 손실 났고요. 집주인한테서 회수한 금액이 얼마일까요? 천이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는 누가 메울까요? 국민 세금입니다. 에이치유지가 보증 한도를 올렸습니다. 수도권은 구억 원까지 보증합니다. 지방은 육억 원까지 보증하고요. 근데 심사가 빡빡해졌습니다. 집주인 세금 체납 여부 확인합니다. 근저당 상황도 봅니다. 보증 거절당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집은 위험하다는 신호입니다. 인천 미추홀구 건설왕 사건 기억하십니까? 이천오백 가구가 피해 입었습니다. 세 명이 극단적 선택을 했고요. 이게 남의 일이 아닙니다. 육 부. 금융권으로 번지는 공포. 저축은행부터 보겠습니다. 피에프 대출 중에서 오천육십 퍼센트가 브릿지론입니다. 고위험 대출이거든요. 저축은행 엔피엘 비율이 십팔 점 팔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 부실채권 비율입니다. 일부 저축은행은 비아이에스 자기자본 비율도 못 맞추고 있어요. 증권사는 어떨까요? 엔피엘 비율이 십칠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엔 십사 점 오 퍼센트였거든요. 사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 중소형 증권사가 특히 위험합니다. 수익의 십오 퍼센트를 대손 충당금으로 쌓아야 하거든요. 캐피털사는 조달금리가 높습니다.
근데 고객한테 높은 금리를 받을 수 없어요. 경쟁이 심하거든요. 마진이 쪼그라듭니다. 상호금융은 엔피엘 비율이 십사 점 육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 보험사는 상대적으로 안전합니다. 본 피에프 위주로 투자했거든요. 근데 완전히 안전하진 않습니다. 이천십일 년 저축은행 사태 기억하십니까? 십육 개 저축은행이 무너졌습니다. 사회적 비용이 오십조 원 넘었어요. 그때 피에프 규모가 백조 원이었습니다. 지금은 백팔십조 원입니다. 금융당국이 규제 유예를 이천이십육 년 유월까지 연장했습니다. 문제를 뒤로 미루는 겁니다. 나중에 더 크게 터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실제 현장 이야기를 하나 더 해드리겠습니다. 준공 후 미분양 아파트는 어떻게 될까요? 건설사가 일단 보유합니다. 근데 관리비는 누가 낼까요? 건설사가 냅니다. 빈집인데 관리비를 내는 겁니다. 한 달에 수천만 원씩 나가요. 한 지방 미분양 단지가 백 가구 비어 있었습니다. 한 가구당 관리비가 월 이십만 원입니다. 백 가구면 이천만 원이에요. 일 년이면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직원들한테 들어가라고 합니다. 니네가 일단 들어가 있어. 관리비라도 줄이게. 실제로 그런 곳들이 있습니다. 건설사 직원들이 미분양 아파트에 억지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한 직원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원래 서울 살았어요. 근데 회사가 대구 미분양 아파트에 들어가라고 합니다. 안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잘립니다. 회사가 망하면 집도 날아갑니다. 근데 안 들어가면 일자리가 날아가요. 어쩔 수 없이 들어갑니다. 이게 지금 미분양 현장의 민낯입니다. 칠 부. 내 보증금 지키는 실전 방법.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현재 전세 살고 있는 분들부터 보겠습니다. 첫째, 등기부등본 다시 확인하십시오. 법원 인터넷 등기소에서 떼시면 됩니다. 이천 원입니다. 근저당이 새로 생겼는지 보십시오. 가압류나 압류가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세금 체납으로 압류당했는지도 봐야 합니다. 둘째, 전세가율 계산하십시오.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율입니다. 팔십 퍼센트 넘으면 위험 신호거든요. 케이비부동산이나 한국감정원에서 시세 확인하십시오. 셋째, 전세보증보험 필수입니다. 에이치유지나 에스지아이에서 가입하십시오. 수도권은 구억 원까지 보증합니다. 지방은 육억 원까지 보증하고요. 보험료는 본인 부담입니다. 근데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보증 거절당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집은 위험하다는 겁니다. 계약 포기하십시오. 넷째, 신축 빌라는 조심하십시오. 시세 파악이 어렵거든요. 건축주가 공인중개사를 매수해서 시세를 부풀립니다. 이억짜리를 삼억으로 올리는 겁니다. 다섯째, 계약서에 특약 넣으십시오. 확정일자를 받은 날 소유권 이전이나 근저당 설정을 금지한다. 확정일자는 다음날 영 시부터 효력 발생하거든요. 그 전에 집주인이 근저당을 잡을 수 있어요. 여섯째, 서울시 전세사기 위험 분석 리포트 활용하십시오. 에이아이가 집주인 정보 이십사 가지 분석합니다. 신용점수, 세금 체납, 다른 전세계약 등 다 봅니다. 서울시민은 채권 무료로 조회 가능합니다. 일곱째, 피해 당했다면 즉시 신고하십시오. 경찰서 가서 고소장 내시고요. 형사 고소와 민사소송 동시 준비하십시오. 특별법 피해자 지원도 신청하시고요. 이제 전세 구하시는 분들 보겠습니다. 첫째, 지방 신축은 피하십시오. 특히 미분양 많은 지역 조심하시고요. 대구, 부산, 전북, 충북 신축은 위험합니다. 둘째, 소형 단지도 피하십시오. 십이 개 동짜리 아파트 말입니다. 대형 단지가 안전합니다. 원가 분담이 잘 되거든요. 시세도 투명하고요. 셋째, 건설사 확인하십시오. 시공 능력평가 순위 보시고요. 부채 비율도 확인하십시오. 부채 비율 오백 퍼센트 넘는 건설사는 위험합니다. 금호건설처럼 오백팔십구 퍼센트 이런 데는 피하시고요. 넷째, 월세도 고려하십시오. 전세보다 보증금이 적지 않습니까? 위기 상황에서는 보증금이 적을수록 안전합니다. 결말 정리하겠습니다. 건설사 줄도산은 예고편일 뿐입니다. 사월에 본편이 시작됩니다. 십이월 결산법인 장부가 열리는 순간이거든요. 부채 비율 사백 퍼센트 넘는 건설사들이 줄줄이 드러날 겁니다. 왜 안 팔릴 걸 알면서 또 짓는가? 멈추면 이자에 깔려 죽습니다. 책임준공 때문에 빚을 떠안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망하지 않으려고 오십 퍼센트 손실을 감수하고 짓는 겁니다. 자전거 페달을 멈추면 넘어지는 것처럼 건설사도 멈출 수 없는 겁니다. 그럼 당신 보증금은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이 폭탄 돌리기에서 살아남으려면 딱 삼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첫째, 등기부등본을 확인하십시오. 근저당 설정 확인하시고요. 전세금보다 많으면 위험합니다. 가압류나 압류 있는지 보십시오. 둘째, 전세가율을 계산하십시오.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율입니다. 팔십 퍼센트 넘으면 위험 신호거든요. 케이비부동산이나 한국감정원에서 시세 확인하십시오. 셋째, 전세 보증보험은 필수입니다. 에이치유지나 에스지아이에서 가입하십시오. 보험료는 본인 부담이지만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보증 거절당하면 그 집은 위험하다는 겁니다. 계약 포기하십시오. 이 악순환은 당분간 계속될 겁니다. 근본적인 해결책은 피에프 구조를 바꾸는 겁니다. 자기자본 비율을 삼천사십 퍼센트로 올려야 해요. 책임준공 제도도 개선해야 합니다. 근데 쉽지 않습니다. 이미 삼십 년 동안 이렇게 굴러왔거든요. 그 시간 동안 건설사는 계속 망할 겁니다. 미분양도 계속 쌓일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건설사가 위험한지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지역별 위험단지 명단도 공개하고요. 내 보증금 지키는 게 최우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면 다음 영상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